올해 스무 살이 된 인천도시공사, 사람으로 치면 성년의 나이가 된 건데요. 이십 주년을 맞이한 건 기쁜 일인데 앞으로 더 성숙한 공기업이 되기 위해서 많은 고민이 필요한 때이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고민이 될 때 인생 선배들을 찾아가는데요. 그래서 오늘 인천도시공사는 인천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주신 인생 선배님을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원철 회장님께서는 인천시 교육위원회 초대 민선 부의장, 연수구 초대 이 대 민선구청장을 역임하셨고, 현재는 사단법인 인천연수원로모임의 명예회장으로 많은 봉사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저희 인천도시공사가 이십 주년이 됐잖아요. 덕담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본격적인 인터뷰에 앞서서 제가 꼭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네. 저는 도시공학을 비롯해서 건축, 토목, 환경, 도시계획 개발 업무에 관한 전문가가 아닙니다. 오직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보고 듣고 느끼고 그리고 생각했던 것들을 일반론적으로 이야기하고자 하는 사람입니다. 아, 이 점 이해하시고 어, 시청자들께서는 깊은 이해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공자는 나이가 이십이면은 한마디로 어른이 된다는 뜻으로 약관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충년과 지학을 거쳐서 자기 행동에 책임을 지는 나이라고 했습니다. 아, 그래서 인천도시공사는 과거를 반추하면서 일취월장하기를 충심으로 기원합니다.
네, 회장님께서 인천에 굉장히 오래 살고 계시잖아요. 이렇게 인천의 자리를 잡게 된 계기가 있으셨을까요?
나는 이곳에서 약 이십 분 거리인 시흥시에서 농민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우리 선진께서는 너는 이곳에서 농사를 짓지 말고 큰 도시로 나가서 열심히 공부해서 훌륭한 사람이 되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초등학교를 졸업한 후에 고모가 살고 계시는 당시 인천으로, 어, 다시 말해서 유학을 왔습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칠십 년째 오직 인천에서만 살고 있습니다.
네, 정말 오랫동안 인천의 발전을 위해서 노력을 해주셨는데요. 그 원동력이 무엇일까요?
송도 국제도시를 품고 있는 연수구의 초대 이 대 구청장을 역임했습니다. 제가 공직자로 입문하면서 절실하게 생각한 것이 모든 공직자는 그 삼 대 덕목을 필요로 한다. 이런 생각하에서 첫째는 고도의 도덕성, 두 번째는 전문성, 그리고 세 번째는 책임과 준법성을 반드시 가지고서 공직에 임해야 된다고 하는 투철한 소신과 철학을 가지고 공직에 임했습니다. 그래서 이 삼 대 덕목을 바탕으로 해서 살고 싶은 연수, 오고 싶은 연수를 건설하는데 일조했다고 자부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사실 인천하면 송도를 떠올리시잖아요. 근데 이제 송도 국제도시를 품고 있는 연수구를 발전시키셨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인천의 발전에 큰 기여를 하신 것 같은데요. 그럼 인천의 성장 가능성, 잠재력은 무엇이라고 보시나요?
서울은 인프라가 갖춰진 그야말로 관리형 도시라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 인천은 개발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미래형 도시라고 어, 견줄 수가 있습니다. 어, 세계적인 공항, 항만, 지식정보단지를 비롯해서 바이오단지, 그리고 반도체 산업 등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수요가 어, 넘고 처집니다. 어, 실례로 다른 대도시는 인구가 줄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 인천만은 인구가 늘고 있다는 것이 그 뒷받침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인천도시공사의 역할, 회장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인천도시공사가 하는 일을 한마디로 말하면 도시를 디자인해서 재생시키는 업무를 하고 있는 곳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밖에도 인천도시공사는 인천시에서 출자, 출연한 기관 중에서 가장 중요한 기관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도시 발전과 긴밀히 연결된 인프라를 조성하는 동시에 그 역할에 따라서 인천도시가 좌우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인천의 미래를 좌우하는 아주 중요한 기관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럼 인천도시공사가 사업을 추진할 때 가장 중요하게 좀 생각해야 될 건 어떤 부분들일까요?
인천도시공사 경영의 기본 원칙은 경제성과 공공의 복리 증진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도시개발 사업을 하다 보면 민원이 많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또 보상 등의 협의 과정에서 갈등이 파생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민선 팔 기 시정 철학이 잘 반영되도록 해야 할 것이며, 항만 개발, 역세권 개발, 산업단지 조성 등의 사업도 적극적으로 추진해 나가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주거복지 사업의 경우에 있어서는 얻어진 수익금을 가지고 전액 주거복지에 투입해야 합니다. 아, 빈집을 정비하고 소규모 주택정비 사업 등을 비롯해서 서민생활 현장을 알뜰하게 챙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천도시공사 조례에 보면은 해외 건설 사업도 진행시켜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외 건설 사업에 눈을 돌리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인천도시공사에 굉장히 과제가 많은데요. 어, 그렇다면 이 지역 상생과 또 사회공헌에 있어서 인천도시공사의 방향성은 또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사회공헌 아주 중요하죠. 이 보여주기식 사회공헌이 아니라 특히 서민과 지역업체가 함께하는 모습이 아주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시민이 원하는 것, 지역이 필요로 한 곳에 도시공사가 있다고 하는 친근한 이미지를 제고시켜주는 일이 중요하겠죠. 인천도시공사는 이익을 추구하는 기관이 아닙니다.
공익을 위해 존재하는 기관이라고 하는 이미지를 강하게 심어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공익을 추구하고 또 친근한 인천도시공사를 좀 주문을 해주셨는데요. 어, 그렇다면 인천도시공사의 임직원들이 꼭 명심해야 하는 한 가지 태도 혹은 가치를 꼽자면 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회장님 생각을 좀 여쭙고 싶습니다.
제가 앞서서 공직자로서의 삼 대 덕목을 얘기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도시공사 직원은 준공직자입니다. 때문에 도시공사 직원들도 도덕성과 책임성을 바탕으로 해서 공공의 복리 증진과 무한 책임의식을 가지고 업무에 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윤리는 기업의 기본 정신입니다. 투명하고 공정해야 하며 모든 정보는 적극적으로 공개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윤리의 중요성을 강조를 해주셨는데요. 그럼 마지막으로 인천의 청년들에게 물려주고 싶은 도시는 어떤 도시인지, 또 그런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강조하고 싶으신 내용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비전 있고 완성된 도시를 물려주고 싶죠. 그러나 완성된 미래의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 기성세대와 청년들이 함께 힘을 합해서 만들어 나가기 위한 그런 음, 미래의 주역인 청년들에게 이 자리를 빌어서 제안을 하고자 합니다. 흔히들 인천은 항구는 있는데 바다가 없다고들 합니다. 삼백만 시민 중에서 바다를 접하고 바라보고 사는 시민은 불과 십 퍼센트에 불과하답니다. 아, 또 인천 앞바다에는 백여 개의 유무인도가 있습니다. 이 섬들을 외자와 민자를 유치해서 중장기 계획을 수립해서 테마와 스토리가 있는 아일랜드를 개발할 필요가 절실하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은, 어, 세계적인 카지노와 위락시설, 섬별로 패션의 거리, 해양박물관 및 수족관, 농어촌 체험장, 생태학습장 및 식-, 동식물원 같은 것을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그 말레이시아를 가면요, 해발 천칠백 미터 산 꼭대기에 까뭉겨 가지고 소위 겐팅 하일랜드라는 관광 단지를 조성했습니다. 여기에는 세계적인 카지노, 호텔, 위락시설, 어린이 놀이 시설이 잘 돼 있고 또 판매시설까지 갖추어져 있습니다. 케이블카를 타고 관광객이 전 세계에서 몰려드는데 일 년에 놀라지 마세요. 삼천만 명이 온답니다. 그래서 말레이시아 국민들을 먹여 살리는데 큰 효자 노릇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현지 가서 확인했습니다. 이런 사례를 비추어 볼 때 우리 인천의 미래, 인천의 먹거리, 우리 인천 경제를 좌우할 수 있는 것은 뭐니 뭐니 해도 인천 앞바다에 있는 유무인도를 중장기 계획을 수립해서 개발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우리 기성세대와 청년들이 힘을 합해서 인천 앞바다의 유무인도를 미래 도시로 개발할 필요가 있다고 절실하게 힘주어 얘기하고 싶습니다.
네, 오늘 인천이 나아가야 될 방향에 대해서 굉장히 다양한 말씀들 해주셨는데요. 어, 오늘 이렇게 따뜻한 조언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